자, 안녕하세요. 자, 회원방송입니다. 제가 제목을 쉿 회원방송입니다 라고 했는데, 에, 물론 일반인들 들어올 수 있습니다만은 되도록이면 회원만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그 오늘 카카오 페이가 좀 낙폭이 있습니다. 또 카카오는 플러스를 내고 있죠. 다들 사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급나간 사연도 있는 것 같고, 어, 플러스 낸 사연도 있는 것 같고, 또 지수가 이십일 포인트 내려갔다가 오늘도 좀 더 회복이 되죠. 그것도 좀 의미 있는 부분 같아요. 어, 늘 보면은 아침에 급한 매물 나오고, 어, 바닥 찍고 다시 올라오는 것을 반복하고 있다. 오늘도 보게 되면은, 어, 요거 보면 내용을 알 수가 있죠. 아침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또 성급하게 매도했어. 오늘은 대략 한 사십칠 분 정도의 매도가 피크를 치고 외국인 먼저, 먼저, 어, 복구를 하고, 조금, 어, 복구를 하고 있습니다. 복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수도 역시, 에, 수급에 따라서, 어, 힘차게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 그 모양을 만들고 있다. 삼천백칠십오 돌파가 중요하다 생각하면서, 어, 내용을 하나하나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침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만은, 일단 우리 카카오페이가 급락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육만 오천 원 정도가 바닥 아닐까 그렇게 많이 얘기를 했는데 육만 오천 원을 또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는 사야 되는 땐가, 내려올 만큼 내려왔나, 네, 그런 생각이 들고, 하지만 제가, 어, 그 문자는, 어, 완곡한 표현으로 지금 문자를 보냈습니다. 근데 오늘 그 카카오페이가 이렇게 강하게 하락한 것은 제가 볼 때는 다른 것보다는, 어, 요 얘기 같아요. 어, 음, 뭐 스테이블 코인 기대감 과했나 이런 거. 어, 오늘 그 신한증권에서 또 그렇게 얘기를 했네요. 리포트, 신한증권에서 신한투자증권 리포트. 어, overshooting 구간으로 valuation 재점검이 필요하다. 뭐 신한투자증권의 말이 틀리지 않겠지만 일단 제가 볼 때는, 음, 기대감 정도는 아직은 뭐 그렇게 많이 반영된 것 같지는 않다. 어, 그렇게 보여지고, 지금 흑자 전환이라는 것은 하나의 그 큰 변화의 출발점이다. 그렇게 보는 거죠. 지금 그 카카오페이를 어, 실제까지 얘기하는 것은 좀 저는 무리가 있다. 그래서 어떤 기대감, 미래가치 이런 거로 이제 카카오페이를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고, 어, 지금 뭐 신한증권처럼 뭐 무슨 뭐 실적이 어쩌고 해가지고 얘기한다면은 조금 좀, 좀 잘못 판단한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또 하지만 선물예수금 육천억 정도 들고 있다 하는 것과, 또 이게 그 간편송금이 원래 에, 카카오페이의 그 디엔에이죠. 그래서 간편송금이 더욱더 확산되면서 어, 많은 분야에서 아마 어, 점유율을 어, 넓혀나갈 것이다 생각이 되고, 그것이 스테이블 코인과 연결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주식을 카카오페이 산 거는 삼만 원대 밑에 샀어요. 그러니까 삼만 원대 밑에니까 여기서 샀단 말이죠. 그러니까 최바닥에 산 거야. 잘 샀죠. 잘 샀는데, 그러나 칠만 원대 위에서 제가 소량 매수도 몇 번 또 보냈습니다. 음, 그래서 위에서 사신 분도 있을 거야. 아니면 밑에 샀고 또 위에 같이 사고, 삼만 원대 밑에 사신 분이 또 위에 올라가서 사신 분도 있을 것이고, 새로 들어오신 분 중에서 아마 칠만 원대 위 등 근처에서 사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 걱정하지 마라. 다만 이제 비중을 많이 가는 것은 가져가는 것은 하지 마세요. 지금 경고가 붙었기 때문에 이놈의 증권사들은 어, 증권 거래소인가? 그래서 거래소는 이렇게 경고를 갖다가 막 붙이는지 몰라. 이 경고 붙여놓으면은 잘 안 가요, 주가가. 신용 쓰기가 어렵죠. 그 경고 붙으면은. 어, 경고 붙으면 신용을 못 쓰니까 어, 신용으로 많이 샀던 사람들이 매물화대가 나온단 말이야. 그게 이제 주가 하락의 이유인데, 지금 세계의 연봉이 굉장히 큰 걸로 봤을 때 단기 신용 매물들, 그러니까 수급에 의한 하락이란 말이죠, 이게. 단기 급등하고 신용 매물 많이 몰려가지고 수급에 의한 급락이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얘기가 워낙 많아서. 그래서 요 수급 요인만 음, 지금 정리가 되고 나면은, 다시 얘기해서 신용 매물 정리가 좀 되고 나면은 주가는 제자리로 갈 것이다. 재료는 정말 좋고 기업의 전망도 좋다. 그거 믿고 가는 거죠. 뭐. 그런 관점에서 보자 하는 말씀 드립니다. 카카오 NAVER가 단기적으로, 저는 뭐 그 단기적인 것보다 장기적인 에이아이 가능성을 더욱더 높게 평가합니다만은, 어, 오늘 카카오 NAVER가 숏폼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뭐 여러분들 그 모바일 보면은 왜 그 NAVER도 숏폼이 있죠. 카카오도 있고. 그래서 어, 카카오가 숏폼을 어떤 형태로 어, 정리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카톡에다가 어, 숏폼을 넣어가지고 그걸 활성화시킨다면은 꽤 의미 있지 않겠냐. 왜냐하면은 우리가 일단 카톡을 많이 보잖아요. 카톡을 많이 보는데 에, 창작물이 굉장히 재미만 있다면 카톡에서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다. 숏폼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숏폼의 그 크리에이터가 얼마나 참여하느냐 하는 것이 관건인데, 에, 참여율은 꽤 높을 겁니다. 근데 작품이 얼마나 좋은가 하는 게 강, 어, 문제가 되겠죠. 재미있다. 예, 돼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어, NAVER의 숏폼은 그 유튜브에 비해서는 그렇게 재밌지 않다. 또 페이스북에도 이제 숏폼이 있잖아요. 또 페이스북은 좀 야한 것도 좀 많이 나옵니다만은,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비해서 NAVER의 숏폼이 그렇게 경쟁력이 있다고 보진 않지만 출발했으니까 점점점 발전해 나갈 수밖에 없지 않겠나. 또 NAVER와 카카오의 그 원래 에, 플랫폼의 경쟁력이 있죠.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발전한다면 더욱 발전할 수 있다. 그렇게 단기적 재료지만 숏폼 재료가 꽤 의미 있는 재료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외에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카카오 NAVER는 결국 에이아이야. 아, 신정부가 에이아이 입국을 얘기했고, 에이아이에서 가장 앞서가는 종목이 카카오 NAVER니까 아, 조금 진득하게 좀 인내를 하면서 카카오 NAVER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종목이 될 때까지 기다려보자. 그렇게 말씀을 요약해 봅니다. 차트 다시 한번 보면은 카카오는 이제 요렇게 어, 오만 한 육천 원대 라인에서 지지 라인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올라가다 밀리고 그러는데, 지금 현재 에, 수급상에서 기관 외국인 매도가 좀 나오니까 뭐 그런 건 있지만, 뭐, 어, 매물 나올 때 매물을 받아먹고 올라가야 진정한 힘이죠. 오늘 카카오는 그런 모양을 보인다라는 거. NAVER 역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기를, 자, NAVER 어, 사십만 원 꿈으로 한번 꿔보자. 사십만 원 꿈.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사십만 원 가면 여러분이 저한테 한턱 쏴야 된다, 그렇게 말씀도 드렸는데, NAVER 역시 우리 에이아이의 대장주입니다. 많은 음, 세 분이 에이아이 수석도 가고, 또 문체부 장관인가요? 또 중기 중소기업청 어, 중소기업부 장관 뭐 이런 데 가서 신정부에서 역할도 크다. 에이아이를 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할 것이다 하는 관점에서 NAVER 어, 많이 기대를 합니다. 하반기에 에, 카카오 NAVER가 여러 가지들을 내놓습니다. 아침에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제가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NAVER는 하이퍼클로바 X 싱크를 유월 달에 공개했는데 또 조만간에 경량화 아, 버전을 오픈소스로 공개할 것이다. 오픈소스로 공개할 것이다. 또 에이아이 에이전트, 에이아이 템을 출시한다. 뭐 그런 얘기도 들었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한국형 슈퍼 에이아이 에이전트 오픈 에이아이랑 같이 만든다. 카카오 모빌리티에 에이아이 주소 자동 붙여넣기 이런 것도 나온다. 아주 소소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게다가 이제 숏폼 하면서 뭔가 해보겠다 하는 거니까 그런 관점에서 카카오 NAVER 주목하시기 바라겠고, 카카오페이는 오늘 서클이 십구 퍼센트나 올랐는데 조금 실망스럽긴 하죠. 그런데 여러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뭐 인내하고 참아보자고요. 미국에서의 법 통과, 국내에서 법 통과, 또 지금 뭐, 뭐, 그 금융권의 과열 경쟁 같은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금융권의 과열 경쟁이 종료되고, 어, 이게 현실화될 때 스테이블코인 법안이 통과되고 뭐 각 금융권들 그리고 카카오 NAVER 이런 데서 조용히 조용히 가야 되는 거예요. 조용히 조용히 이제 코인을 내놓기 시작하면은 본격적인 급등이 나올 것이다. 전략은 그렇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당분간 일단 십 퍼센트까지 하락인데 이제 급하게 하락할 때는 사는 거 아니니까, 어, 당장, 음, 매수는 좀 멈췄다가 조금 더 있다 해보자고요. 그러다가 이제 주가가 하, 안정될 때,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확 내려가고 있어. 그러니까 아마도 이렇게 내려가는 것은 마지막 신용 매물들이 막 정리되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아유, 큰일 났네, 신용 매물. 그러니까, 어, 제가 그 말씀 드렸죠. 그 고수는 주가 하락을 즐거워한다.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내려, 그러니까 기업의 내용 자체에 미래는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그, 이렇게 잘 요리하느냐, 그게 관건이거든. 이렇게 그 개인들의 신용 매물이 마구 쏟아질 때는 좀 지켜보는 거야. 음, 보면서 신용 매물이 완전히 끝날 때를 기다리는 거지. 그게 어디냐 하는 것은 아무도 모르는데, 아무튼 여러분이 얼마에 샀든 간에 신규 매수는 확실한 바닥을 잡았을 때 그때 정광석화처럼 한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상으로 여기가 상당히 유력했었는데 말이에요. 여기가 아깝죠. 여기가 딱 라인을 만들면서 유력했었는데 에, 결국 지지를 못하니까 다시 한번 내려오는, 요게 매물화된 거죠. 요, 여기서, 여기서 샀던 분들이 다시 이제 매도를 하면서 내려온 것이다. 그래서 어, 육만 칠천 원대 샀던 분들이 매도하면서 지금 내려온 그 주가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면은 또 라인 나오겠죠. 라인 나오면 제가 여러분한테 기술적으로 바닥 라인 잡는다라고 얘기할 테니까 그때 또, 어, 매수 들어가는 그런 전략으로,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거 말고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그 하이닉스는 우리 종목은 아닙니다. 근데 하이닉스가 제가 삼십만 원대 돌파 못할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그래서 하이닉스는 일단 매수하지 말고 좀 이따가 어, 확실하게 라인 잡았을 때 보자. 이게 이제 그 제가 횡보는 매집이다 그랬는데, 주가가 내려갈 때는 매도 매집이 됩니다. 매도 매집. 매도하기 위해서 매집이 되는 거야, 이게. 삼십만 원에서 매도 매집이 돼서 주가가 팍 내려갔으니까 하이닉스도 이제 조금 음, 조정이 필요한 것 같다 생각이 들고, 그러면 삼성전자는 어떻게 되는 거냐? 삼성전자는 제가 매수라고 그랬죠. 매수라 그랬는데, 에, 다만 삼성전자의 악재가 있습니다. 악재가 뭐냐? 삼성전자는 악재가 일단 에이치비엠, 아, 이놈의 에이치비엠, 뭐 몇 년 동안 에이치비엠이야. 예, 거기에서 확실한 뭐가 안 나왔어. 그리고 또 오늘 이재용 회장의 그 대법원 판결이 있는데, 판결은 뭐 제가 볼 때는 뭐 무죄 나오겠죠. 근데 무죄가 나왔을 때 이미 선반영돼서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오늘은 좀 관찰해 보자. 또 이재명, 아, 이재용 회장의 그, 음, 최종 판결, 대법원 판결에 대한 시장의 반응을 좀 보자 하는 관점에서 조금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방산도 좀 말씀드려보겠는데, 음, 방산, 우리 포트는 방산 아니에요. 방산 아닌데, 그 얼마 전에 뭐 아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운용에서 그 K방산 이티에프를 내놨어요. 근데 첫날에 백억 매수가 들어왔다 그래. 그 백억 매수의 힘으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 않느냐. 그래서 주가가 다시 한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반등, 현대로템이 반등, LIG넥스원 반등. 근데 전통적으로 삼성증권은 그게 좀 늦게 참여하는 경향이 있어요. 전통적으로 삼성증권을 욕하는 게 아니고, 옛날부터 보면 삼성증권은 어, 뭘까, 뒷다리 긁는다 그러나 뭐라 그럽니까, 그러더라. 남의 다리 긁는 건 아니고 뒷다리, 뒷다리 긁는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삼성운용의 그, 어, K방산 이티에프가 개인이 약 백억 정도 매수했다는데, 이게 결국 설거지라는 그런 꼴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그렇고, 조선 역시 마찬가지고요. 조선도 지금 올라가고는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조선은 그, 그리 보거든요. 조선은 원래가 수주랑 동행한다. 실적과 동행하지 않습니다. 실적이야 물론 좋겠지만 수주가 조금씩 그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예, 조선은 조금 지금 매도, 매수가 아니라 어, 관망 혹은 비중 축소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겠습니다.
증권주 같은 경우에 에, 여전히 뭐 괜찮아요. 증권주 오늘도 뭐 어, 여러분 좋아하는 것은 미래에셋이죠. 미래에셋, 미래에셋 좋습니다. 뭐 견조합니다. 그 다음에 뭐 어, 엔에이치 이것도 뭐 주가 안 밀리죠. 그리고 제가 어, 추천한 종목들, 우리 방에서 추천한 종목들 다 보면은 안 밀립니다. 그래서 그런 쪽은 계속해서 보유 관점, 매수 관점 그리고 보시고, 어, 조금 더 길게 봤을 때 우리가 중국주를 보자, 또 뭐 북한주도 보자 그랬죠. 그래서 중국주, 북한주 아주 견조해요. 엔터주도 견조하고 카지노도 견조하고 아주 견조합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꾸준히 계속해서 보유 관점 유지한다라는 거. 어, 북한주는 아직까지 올라가지도 않았어. 트럼프가 언제 김정은한테 접근할지는 알 수 없어. 그래서 북한주는 어, 조금만 그냥 연습한다 생각하고 조금만 편입해 놓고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지금도 벌써 좀 많이 올라왔어. 제가 얘기했던 핵심주, 우리 방 종목들 핵심주 몇 개 있습니다. 그 몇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두 개 정도만 사라겠죠. 제가 두 개 정도. 또 어제는 제가 어, 나중에 다시 한번 보내겠습니다만은 좀 이따 이제 그 오후 방송 하기 전에 다시 한번 보낼게요. 어, 요즘 들어서 북한주에서 조금 대장주 느낌이 드는 종목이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이제 어제 문자도 보내고 그랬는데, 오늘도 제가 다시 한번 확신이 들면은 문자를 다시 보내겠습니다. 근데 북한주는 많이 사지는 마시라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오늘 아전, 오전 그 회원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 제가 오후 두 시 한 반 넘어서 두 시 한 사십 분 중에 오후 방송 시작할 텐데, 에, 시작하기 전에 또 이제 문자 보낼 것이고, 장중에 또 제가 이제 매수라든가 뭐 그 문자 보낼 수 있어요. 매도 문자도 보낼 수 있어요. 물론 장이 좋으니까 매도 문자는 쉽지 않은데, 에, 매수 문자 다시 보낼 수 있다 하는 거, 어, 각인시켜 드리면서, 그렇습니다. 남한테 얘기하지 말고 우리 회원들끼리만 공유하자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